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의점 먹방 해볼게요. 자, 일단 소세지를 까고요. 깝니다. 1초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5초만 기다려주세요. 5, 4, 3, 2, 1. 네, 깠습니다. 자, 일단 소세지는 라면 뚜껑을 열고 일단 담가둘게요. 아, 맞다.
나 이거 줘라.
젓가락.
나 이거 줘라.
응, 가져가.
근데
아, 젓가락. 5, 4, 3, 2, 1. 자, 젓가락 가져왔고요. 자, 이 삼각김밥도 할게요. 이거 어떻게 까지? 엄마, 그냥 삼각김밥을 그냥 라면에서 투하해도 돼? 투하! 자, 김을 솔솔 뿌려줍니다.
내 삼각김밥이 어디 갔어?
투하! 안 돼! 투하!
엄마, 내 삼각김밥 어디 갔어?
편집장님. 예, 옆에다가 다솜이 사진.
응?
안 된다고요? 네.
오빠, 소스 다 안 나왔어? 엄마, 왜 핫바가 두 개 남았어? 아, 나 한 개 주지, 그럼. 미리 말해두지.
야, 그거 편의점에 따라 또. 우리가 만든 거. 와, 밥이 아니, 국물이 하얘요, 그냥. 참치마요 김밥 넣었더니.
아, 여기.
삼각김밥.
오빠!
에?
아니구나, 이게, 오빠, 우리 이거에 바뀌었어.
응. 왜?
담김이. 오빠 참치마요가 내게 돼. 오빠가 먹는 참치마요가 내게 돼.
그래?
내 거야, 지금.
그래?
응. 아, 뭐, 똑같은 거야, 어차피.
근데 어차피 똑같은 건데?
응.
소세지로 이렇게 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여기에다가 라면을
벌써 터졌는데? 어? 내 거야? 오빠 거는?
밥도
밥이 있어. 아.
면이 너무 맛있다. 전화 소리 들리나요? 들리면은 그 소리를 안 들어도 돼요.
짜잔. 감사합니다. 편의점 저기. 여기 다솜 편의점. 전우 다솜 편의점. 여기 라면 종류, 여기 과자 종류, 여기 간식 종류, 여기 과자 종류. 그리고 초콜릿은 냉장고에. 나 라면 먹고 있다.
우와, 참치맛.
응. 여기가 제일 엉망이야. 맛있겠지? 유튜브 찍어. 정말 했어. 응, 소세지. <laughs> 어.
아, 시끄러워요, 저기요.
당연하지. 응. 내 하나를 보고 있어.
다무아, 내가 거북이 보여줄게. 응. 으쌰.
여러분, 저 사람 말은 신경 쓰지 마세요. 여기서 할 거면 소리 좀 줄여주면 안 될까?
거북이들아.
한 칸짜리. 야, 응?
김담우, 너 도마뱀 보여주고 쩔로 가.
사랑 나와.
왜?
아빠 발개 먹고 있었어. 아? 야. 우리 집 망고. 망호.
망고로 바꿨지 않았냐?
아, 망고. 아?
자, 여기에다가 면을 둘리고,
왜?
맞출까봐 못 들어가고 거기.
자, 그리고 밥도
아? 왜?
조금
아.
가져와서
응.
여기에다 해서
어? 너의 꿈을 응원할게. 먹어봐. 아, 잠깐만, 내가 너의 꿈을 응원할게를 거꾸로 말해볼까? 해워응, 은, 꿈, 에, 너. <laughs> 너의 꿈을 응원할게. 하다마, 하다마, 내 침대 봐볼래? 지금 인형이 장난이야. 왜? 어? 어. 어? 난 내 손에 마뱀이가 붙어있어. 내 손에 가만히 잘 있어. 엄마 좀 가져가.
거짓말이야! 맨날 쟤가 겁내 뛰어다녀.
아, 뻥치지 마.
진짜잖아.
엄마 가져가.
여기 아니다, 너.
여기?
소세지에다가
아, 잠깐만 기다려봐. 내 캔디 판판 책을 보고 있어. 어, 우와. 우와.
아, 뜨거워.
응.
응? 너 뭐해? 아, 나 마뱀이 좀 집에 넣고 있어. 아주 잘 넣어놔. 아, 으냐, 으냐, 으냐. 다 넣었다. 이미 넣었어. 잠깐만.
못 갖고 보여줘.
꺼내지 말고. 응. 잠깐만 기다려봐. 오빠가 시끄럽다 해가지고 거실에서 먹게. <laughs> 불을 켜고 나 앞접시를 가져오고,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입 먹고.
아, 그만 찍으세요. 안녕.